익산 창인동 이 가는 하루 삼백 대 가까운 열차가 통과하는 곳인데요. 그런데 이곳 일부 구간에는 방음벽이 없어 주민들이 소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했고 권익위는 관계기관들을 불러 중재에 나섰습니다. 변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익산시 창인동 이가입니다. 익산역과 인접한 곳으로 하루 평균 이백칠십여 대의 열차가 지나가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에는 방음벽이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선로를 따라서 방음벽이 설치돼 있지만 여기서부터 약 이백이십 미터가량은 이렇게 낡은 담벼락만 세워져 있을 뿐입니다. 벽은 노후화돼 균열을 쉽게 볼 수 있으며 부서진 곳도 많습니다. 주민들은 낡은 담벼락이 방음벽 역할을 하고 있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궁화호, 무궁화호도 저 디젤 기관차가 끓는 거 그런 것들은 심술 때가 피해가 많아요. 그러게 브레이크 소음도 커요. 째소리하고 듣기도 안 좋고, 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에 방음벽 설치를 요구했지만 소음 기준 미달이라는 답변뿐이었습니다. 결국 주민 오십여 명은 국민권익위원회에 고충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소음 이, 저 육십오 데시벨 이상이 나와야 측정을 한다고 하고 그 이하로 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이걸 써갖고 다시 권익위에다 내가 올렸지요.
권익위는 지난달 현장 조사를 통해 주민 피해를 확인했고 한국철도시설공단과 철도공사에 대책 마련을 권고했습니다. 그 결과 이십구일 익산역에서 현장 조정회의가 열렸습니다.
육십 년 이상 피해를 겪어온 창인동 이가 주민들의 고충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국철도시설공단은 주민들에게 사과하며 방음벽 설치를 약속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안에 삼 미터 높이의 방음벽이 세워질 예정입니다.
여기 오늘 서약한 것처럼 설계나 공사 관계 진행을 좀 빨리 좀 진행해서 내년 말까지라도 좀.
한국철도공사도 규정 속도를 준수하고 불필요한 기적 소리를 울리지 않는 등 소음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익산역 구내 열차 규정속도 준수, 진출입 시 급가속, 급감속 자제를 위한 기관사 교육 실시, 야간 우천 시 불필요한 기적 취명 억제 등 열차 운행 관련 소음 저감 방안을 다각적으로.
국민권익위원회의 중재로 관계 기관들이 움직이면서 매일 소음에 시달렸던 주민들은 근심을 덜게 됐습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